사랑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성환, 선거, 직산, 입장이 지역구인 국민의힘 김철환 의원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최우선 과제는 국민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백신 물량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천안시는 정부의 코로나 백신 물량 확보 시 천안 시민을 위한 접종이 최단기간에 그리고 적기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접종 계획을 철저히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종축장 이전과 관련해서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의회 의원 여러분, 박상돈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종축장 이전과 관련하여 지난 11월 6일 예비 타당성 조사가 최종 통과되었습니다. 반갑고 환영할 일입니다. 하지만 본 의원은 앞으로 남은 절차와 현재 정치권의 움직임으로 볼 때 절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적으로 최근 김해공항만 보더라도 수년간 갈등 속에 수십억의 세금을 들여 외국 공항 전문기관에 의뢰한 공정한 용역 결과를 명확한 근거와 투명한 절차 없이 정치권의 표 계산과 당리당략에 따라 한순간에 바꾼 사례를 지금도 어렵지 않게 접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권이 바뀔 때마다 국책 사업들이 줄줄이 취소되고 표류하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목격하고 있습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많은 국책 사업들이 지역 이기주의, 정치적 결정 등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로 국가 미래 발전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방향으로 변질되곤 했습니다. 명분도 없고 실리도 없었습니다. 본 의원은 이런 행태들은 결코 국가 미래 발전을 위해서라도 바람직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피해로 직결된다고 확신합니다. 종축장 이전에 따른 종축장 약 130여 평 부지는 국가 미래 전략산업 육성을 위한 적지로 지역 갈등, 정치적 논리에서 자유로운 곳으로 오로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토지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본 의원은 종축장 이전과 관련하여 향후 우리시 대응 방안에 대하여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현재 국토교통부에서 성환 공주간 민자고속도로 건설 관련 절차가 진행 중에 있고 2020년 12월경 민자 적격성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이 조사에서 적격 결과가 나오게 되면 우리 시는 향후 이에 대해 적극적인 행정 지원을 하여야 할 것이며 우리 시에 유리할 수 있는 IC 및 휴게소 등의 설치를 강력히 건의하여 해당 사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향후 종축장 관련 개발 사업이 본격화되면 이 고속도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현재 천안시에서 용역 의뢰 중인 도시관리계획 재정비 사업에 종축장 이전에 따른 주변 지역의 도로망과 각종 기반시설 등의 도시관리계획 변경사항을 적극 반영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천안시 2035 도시기본계획안이 충남도에 전달되어 도와 이를 협의 검토 중에 있으므로 충남도는 우리 시의 종축장 이전 현실에 적합한 장기적인 도시계획을 수립해야 할 것입니다. 넷째, 종축장 부지 130여만 평은 전부 산업용지로서의 개발을 유도하고 정치권이나 자치단체장의 치적, 생색내기 사업을 끼워 넣는 것을 철저히 배제해야 합니다. 종축장 이전은 법적 절차 초기 단계로 이전 및 국가산단 조성을 안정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당초 사업 목적에 부합하여야 하며 정치적 논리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끝으로 지금은 국민의 생명, 천안 시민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정책과 사업이 최우선이고 다음으로 국가의 미래를 위한 종축장 이전에 따른 철저한 준비와 안정적인 사업 추진이 중요함을 강조드립니다. 천안시와 천안시의회는 오로지 천안시민과 천안시 발전만을 위한 시와 의회가 됩시다. 끝으로 지난 25년간 종축장 이전을 위해 헌신하신 종축장 이전 범천안시민 추진위원회 정재택 위원장님과 위원님, 그리고 각계각층 관계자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